안녕하십니까, 감성공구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어, 콘센트 카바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어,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외부에서 이제 이런 노출 콘센트를 이제 많이 사용하는데, 여기 전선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어, 요 재질이 이제 좀 딱딱하기 때문에 어, 이 부분이 이제 파손이 많이 돼 가지고 어, 이제 뭐 화재 염려나 여러 가지 안전상 위험이 많이 노출돼 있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카바를 어, 여기에 넣어 가지고 어, 이렇게 이제 딱 여기 체결을 하면은 어, 여기 이제 안전하게 그 좀 말랑말랑한 이제 여기 고무, 연질 고무입니다. 고무기 때문에 요 안전하게 여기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다. 예, 이렇게 꽂으면 어 이제 덮개가 있, 있기 때문에 어 먼지라든지 오염물을 이렇게 예방할 수도 있고, 예, 이렇습니다. 그래서 어 여기 전선이 나오죠. 요것도 이렇게 딱 타이트하게 전선 타이처럼 체결을 하면 어 이렇게 안전하게 이제 사용할 수 있다, 이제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요게는 이제 어 이 구인데 어 삼 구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이제 이렇게 이제 커버를 또 제껴서 또 그 뭐 이렇게 교체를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. 아, 그래서 요 요거는 그 뭐 가격은 얼마 안 합니다. 요 천 원에 이제 판매하고 있고, 또 삼 구짜리는 이제 천이백 원 뭐 요렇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요렇게 이제 직접 뭐 이제 설치를 할 수 있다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이제 어, 체결을 해가지고 한번 딱딱한 바닥에 한번 던져 볼게요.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안에 뭐 충격에 의해서 파손이 없는가, 예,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이제 던졌을 때 뭐 안, 안심하게, 안심하게 이렇게, 어, 이제 커버, 커버가 이렇게 보호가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그 이제 전구 이제 콘센트가 이제 뭐 이렇게 전기가 이제 그 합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위험하죠. 그래서 이런 커버를 뭐 돈 천 원 주고 하나 사가지고 그 안전과 화재 여러 가지 안전사고를 이제 예방할 수 있다, 이제 이겁니다. 예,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안에 손상 하나도 없이 깨끗하죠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오늘은 그 이 안전에 아주 중요한 어, 예, 어, 보호 카바, 콘센트, 뭐 안전 카바, 고무 카바, 뭐 여러 가지 많이 말씀하시는데, 아, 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. 예, 감성공구 끝.